비뇨 생식기계에도 문제가 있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산소증을 유발하면서 혈압을 올리게 되는데, 혈압을 올리게 되면 신장 쪽에도 우리 몸에 이제 혈압을 측정하는 baroreceptor 자체가 대동맥 판막과 신장 입구에 있기 때문에 혈압이 높게 되면 신장의 사구체에 영향을 많이 끼치게 되고, 그리고 그 얇은 혈관에서, 그 작은 혈관에서 사구체 여과를 할 때 혈중 내 지질 농도가 높은 상태면은, 그 비만이죠. 지질 농도가 높은 상태면 이제 사구체에 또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데미지를 많이 주면서 우리 몸의 가장 기본적인 신장을 구성하는 신단위, 네프론 내에 사구체들이 있는데 그 네프론들이 괴사가 되기 시작해요. 요즘은 SDMA라는 방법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제 초기 진단을 할 수 있는데, 대개 제가 보면은 비만한 환자들이 SDMA가 영향이 있어요. 물론 뭐 비만 때문에 SDMA가 조금 더 높게 보일 수 있고, 다른 염증 때문에도 조금 높게 보일 수 있는 오인성 변화가 있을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객관적 검사 자료에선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신장이 데미지를 받는 거죠. 그러면서 염증에 취약하기 때문에 만성 염증이 잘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만성 염증 상태에서 우리 체내가 되게 되면 면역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방어층이 약해진다는 거죠. 방어층이 약해지면 기회감염의 기회가 많아요. 기회감염은 2차 감염이거든요. 하행성인 요로 감염증. 고양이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뚱뚱한 고양이 아가들이 이제 비뇨기계 증후군이라고 얘기해서 통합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하부 요로계 질환들이 잘 생기니까 흔히 얘기해서 방광염. 결석의 발생률이랑도 일부분은 영향이 있죠. 하부 요로계 질환, 또 결석 발생, 신장 자체의 데미지, 뭐 사구체 신염도 뭐 흔치 않지만 생길 수 있죠. 대표적인 예일 수 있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코비라고 하는 이제 좀 똥똥한 페르시안 그쪽 계열의 고양이들은 이제 다발성 신장 질환들, 그러니까 낭포성 질환, 다발성 낭포성 신장 질환들이 좀 생기죠.
그럼 증상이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타나나요? 집에서?
오줌 못 넣죠. litter box를 보호자들이 고양이 경우에는 딱 보면은 소리를 지르는 아이들도 있고 오줌을 안 싸고, 고양이는 아시겠지만 방어가 되게 크니까 티를 안 내다가 견디다 견디다 쓰러져서 이제 보호자 갑자기 들고 오는 경우도 있고, 뭐 운 좋게 이 녀석이 피가 조금 섞인 오줌을 놓거나 아니면 하루 종일 막 3, 40분 이상씩 litter box 안에서 나오지도 않고 <laughs> 뭔가 시도는 하는데 보시기에 보호자분들이 보시고 이상해서 데려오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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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향을.
치료는 첫 번째 외과적으로 뭐 제거를 해준다. 근데 사실은 음식 조절을 많이 하면서 체중을 많이 빼야죠. 더 이상 재발이 안 되도록 환경적 요인도 빼주고 litter box를 되게 자주 갈아주고, 그죠?